또 뭔가 이게 비즈니스가 굉장히 뭔가 새로운 비즈니스가 역동적으로 많이 만들어진 곳도 클라우드가 많이 도입이 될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지금까지 없었던 이제 신사업 진출하거나 이럴 때, 그럼 기존의 구축형을 뭐 일 년 이렇게 걸려서 구축하는 것보다 내가 바로 저희가 오라클 ERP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구입하시면은 뭐 삼 주 이내에 다 그 configuration, 아, configuration이 아니라 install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런 걸 통해서 비즈니스를 운영하고자 하는 니즈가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음, 그럼요. 그러니까요. 음, 음, 네네. 음, 음, 네네. 음, 네. 그 우리나라도 지금, 지금 여- 굉장히 요즘 이제 여러 가지로 격동기인데 이럴 때 좀 이렇게 새로운 이제 사업을, 신사업들이 많이 이제 뭐 대기업도 그렇고 중소기업도 그렇고 많이 이제 활성화된다면 이런 시장도 굉장히 커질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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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시장이 굉장히 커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네.
아, 그렇게 돼야지 또 구- 국가가 또 발전하는 거니까요. 그죠?
그렇죠. 이제 사실 맞습니다.
맨날 똑같은 것만 할 수 없잖아요. 우리가. 예, 음,
예, 오라클이 외국계 기업이긴 하지만 사실 한국 기업들의 어떤 성장이 굉장히 오라클 코리아 입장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이런 좋은 솔루션을 통해서 같이 기업도 성장하는 것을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자, 이제 사례, 지금 클라우드 사례로 좀 이게 백억에서 이천억대 요때 두, 가, 두 개 회사인데, 네.
네. 네, 네.
첫 번째 회사 블루버드바이오. 여기는 어떤 회사입니까?
이제 임상 단계의 어떤 이제 유전적인 장애가, 있- 그러니까 임상 단계 생명공학 회사이고요.
음,
유전적인 장애가 있는 회사에 대해서 유전자 치료법을 제공하고 있는 이제 상장사인데 실제 매출은 아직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이백억 이하 정도로 집계를 되고 있습니다.
음, 네.
미국의 본사가 있는 회사입니다.
음.
예.
여기는 어떤 이유, 어떤 포인트로 이제 이런 그 클라우드 이알피를 도입을 했- 했나요? 여기는?
이제 이제 블루버드 바이오의 고객께서 저희가 오라클이 매년 이제 개최하는 오라클 오픈월드에서 발표를 해주셨는데, 사실 이제 블루버드 바이오가 지금은 작은 회사지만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고 있는 성, 회사이기 때문에 시스템이 나중에 우리 성장에 따라올 수 있는가, 뭐 혹은 지금 막 분리된 시스템, 여러 가지 시스템이 다 레거시로 나눠져 있는데 뭐 수작업 프로세스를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에 좀 포커스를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음, 음, 네.
네.
저 이게 아키텍처인가 보죠? 거의 구성도가?
네, 네.
음, 지금 어떤 어떤 것들이 쓰고 있, 있는 겁니까?
저희 이제 재무관리 쪽 클라우드가 들어갔고요.
음, 네.
이 장표상엔 표현이 안 되지만 구매관리 쪽 클라우드, 그 다음에 프로젝트 관리하는 클라우드가 들어갔고요.
음, 아, 네. 에이치씨엠도 있네요.
네, 에이치씨엠도 같이 넣어서 이제 아무래도 제약회사는 그 인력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에이치씨엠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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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또 계약서를 중앙 집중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contract 클라우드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리고 저기 이제 뭐 피비씨에스라고 해서 아까 캠시스에서 ERP 도입을, 클라우드 도입을 얘기를 하실 때 경영계획이나 이제 예산 관리를 할 수 있는 저희 클라우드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총 한 다섯, 여섯 가지 군의 클라우드 제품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음, 네. 여기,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뭐 박스 친 것들, 이건 뭡니까?
네.
예.
아, 이거 사실은 이제 보시면은 그 시-, 내부 시스템이랑은 베네핏으로 연결이 되고 있어서 이제 에이치씨엠 관련된 이제 여러 가지 외부 사이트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예.
음. 이것이 그러니까 클라우드하고 기존 레거시하고도 다 이제 연결되는 거고요. 그죠?
예, 그래서 아직 레거시 시스템이 일부도 또 있고 넷스윗도 사용을 하고 있어서 사실은 이제 이 시-, 레거시나 이제 넷스윗은 점점 안 사용하는 거지만 기존의 데이터를 보기 위해서 이제 피비씨에스 쪽으로 연결이 되고 있고요.
음, 음, 음,
이제 왼쪽 편에 보시면은 뭐 은행이랑 연동, 그 다음에 환율을 받아오기 위한 연동, 그리고 이제 좀 경쟁사 제품이지만 expense 클라우드 제품과도 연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네. 음. 구축 기간은 얼마나 걸렸죠? 여기 하는데 구축 기간은 지금 그런 얘기는 안 나온 것 같은데, 그죠?
구축 기간은 말씀을 안 해주셨고요.
음,
저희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기존의 이제 ERP 구축형에서는 뭐 몇 개월 혹은 몇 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저희가 몇 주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사 개월 이내에 끝나지 않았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음, 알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사례는 마이아이닥터?
네.
네.
미국에서 이제 열 번째로 큰 안경 소매점, 이제 한 미국 전역에 이백 개 이제 스토어가 있고요.
음, 음,
그 실-, 인수합병을 굉장히 빨리 함으로써 성장세가 이제 보시면 한 오백 퍼센트씩 푹푹 뛰고 있는 회사이고, 이제 비슷한 이유로 아까 블루버드 바이오처럼 이제 성장하는데 어떻게 우리 시스템이 우리 성장을 받쳐줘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ERP 클라우드를 도입을 하셨고, 실제로 여기는 이제 Financial Cloud가 들어가서 그런지 implementation 기간이 칠십삼 일, 이제 이 워킹 데이가 아니라 칼렌더 데이로 칠십삼 일로 끝났습니다.
네. 음, 음, 네. 음.